어, 참담한 심정입니다. 어, 지금 뭐 이 상황을 보고를 하셨지만 지금 가장 그 중요한 일은 어, 생존자들을 어, 그 빨리 좀 구출하는 일이라고 봅니다. 거기에 총력을 다 기울여야 되고 또 아직도 그 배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그런 승객이나 그 학생들 어, 그 구조하는데 뭐 단 한 명이라도 하여튼 뭔가 어디 이렇게 좀 생존자가 있을 것 같으면 어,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다섯 시가 넘어서 그 일몰 시간이 가까우는데 어떻게든지 일몰 전에 그 생사 확인을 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입니다. 그 다 그렇게 구명조끼를 학생들은 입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발견하기가 힘듭니까 지금요?
그, 그 갇혀 있기 때문에 구명조끼가 어, 저기 의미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선체 예.
예, 갇혀 있, 예, 예, 예. 그래서 지금 그 뭐 지금도 다 동원을 하고 있는 걸로 알지만 중앙재난대책본부를 중심으로 동원 가능한 모든 인력을 다 하여튼 장비 뭐 다 동원해가지고 어, 좀 최선을 다해 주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도 가장 힘든 분들이 어, 그 가족들이실 텐데 어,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뭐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모든 그 편의를 다 좀 제공해드리고 설명도 해드리고 지금 현장으로 달려가는 분들도 있는 것으로 압니다. 그분들이 현장 가는데도 좀 뭔가 그 불편함이 없도록 그 편의를 최대한 제공하기를 바랍니다. 근데 처음에 구조 인원 발표된 거하고 또 나중에 확인된 거하고 차이가 무려 이백 명이나 있었는데 어떻게 그런 큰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까?
그러니까 해경에서 그 인원 잡으면서 출발할 때 구조됐다고 그러고 또 도착하니까 또 구조됐다고 막 그 경황 중에 중복이 돼가지고 그 중복 카운트가 돼가지고 그걸 그런 사고 얘기 생겼던 게
중복이 돼버려요. 예. 지금 이제 많은 승객들이 아직 빠져나오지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거기에 그 경찰 특공대라든가 이런 구조 인력들이 이제 이렇게 투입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좀 작업은 어떻게 좀 되고 있습니까?
예.
어, 그 공중에서 하고 수면에서 해상에서 하고 있는데 그다음에 선체가 문제이기 때문에 투입을 해서 들어가도록 그렇게 지금 진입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그전에는 몇 번 시도했는데 옆에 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올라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좀 그 경험을 해서 사십 명을 투입을 했는데 안으로 선내로 들어갈 수 있을는지 그것이 걱정이 되겠습니다.
부상자들은 어떻게 치료를 충분히 받고 있습니까?
예, 부상자들은 저기 병원에 지금 다섯 개 병원에 분산시켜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화상이나 아니면 골절상 그런 상이기 때문에 그 응급조치를 복지부하고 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이제 이렇게 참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나왔는데 가족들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? 이렇게 현장에 달려간 가족도 어, 있지만은 또 가지 못하는 가족들도 있는데 어, 가지 못하면서 참 마음이 불안하고 보통 심정이 힘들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분들에 대해서도 뭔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 설명도 드리면서 좀 그 세심하게 준비를 해주셨으면 합니다.